안녕하세요, 인사이드카입니다. 자, 오늘은 7월 31일 마지막 날이고요. 아침 6시라고 보시면 돼요. 차가 입고가 되면 작업을 하고 대기를 했다가 공단 가서 검사를 받고 그 다음에 손님에게 출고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간혹 손님들께서 중간에 차를 쓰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차가 한번 1차적으로 출고가 됐고요. 오늘은 제가 차를 픽업을 해서 이제 공단 가서 검사를 받고 다시 갖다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매번 진행해 드리진 않고 이제 매장에서 가까워 보신 분들, 간혹 이제 개인적으로 너무 바쁘신 분들은 이렇게 간혹 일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입이 짧기 때문에 이제 음식을 막 줄을 서면서 먹지는 않는데 이제 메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파스타, 짬뽕집, 떡볶이집, 이거 세 개는 제가 이제 길을 쓰고 찾아다니면서 맛집을 찾아다니고 있는데, 제가 이제 소하동에 살면서 와이프하고 자주 갔던 짬뽕집이 있습니다. 아마 소하동 쪽에서 사시는 분들, 경기도 광명시 쪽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만한 집이죠. 돼지집이라고 있습니다. 김치찌개집. 그 바로 뒤쪽 모퉁이에 보면은 짜장면, 짬뽕, 탕수육이 굉장히 맛있는 집이 하나 있는데 이제 주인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디 갔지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저희 손님과 저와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알고 봤더니 그 집은 없어졌고 은계지구 쪽으로 이제 이사를 해가지고 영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전에 비해서 주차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매장 앞에 주차를 넉넉하게 할 수도 있고, 매장 바로 앞쪽에는 또 공영주차장이 있으니까 차를 타고 오셔가지고 식사하기도 굉장히 좋고, 매장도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크고 깔끔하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오기 굉장히 좋고요. 특히 탕수육이 중지만한 깍둑썰기로 돼지고기로 딱 탕수육이 튀겨서 나오는데요. 굉장히 맛있는 맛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픽업할 차량은 바로 요 스타리아고요. 스윙도어로 돼 있고 저희가 많이 하고 있는 이제 3단 오픈식 격벽이 돼 있고 낮은형으로 돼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 차를 픽업을 해서 공단 가서 검사를 받고 다시 손님한테 갖다 드릴 예정이니까, 자, 이 영상을 통해서 소하동에 맛있는 그 발해짬뽕집 어디 갔지? 바로 은계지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